고생하고 있다. 우울증은 마음의 감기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한다. 그러나 우울증의 증상을 보면 단순한 감기에 비유할 수 없다. 지속되는 슬픔과 걱정, 절망감, 또 모든 게 귀찮아짐, 무력감, 불면증, 피곤함, 죽음에 대한 생각, 불안감, 두려움 등 일상생활을 원활하게 할 수 없게 한다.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가 우울증에 대한 알고 있는 사회적인 통념입니다. 그래서 2001년도 세계보건기구 WHO가 한창 일할 연령인 15살에서 44살 사이에 연령을 연구 대상으로 삶에 장애를 주고 또 수명을 단축시키는 원인들의 순위를 매겨 발표한 적이 있는데요. 이 조사에서 1위는 13%를 차지한 에이즈였고 2위가 바로 우울장애 8.6%였습니다. 이는 교통사고 3위 4.9%보다도 또 심근경색 13위, 또 뇌졸중 14위, 또 전쟁으로 인한 그런 죽음 19위보다도 높은 수치였고, 이 결과를 바탕으로 세계보건기구는 우울증을 2020년도에는 인류를 괴롭히는 3대 질병 중 하나다 이렇게 미리 발표했는데, 지금 현재 우리가 2019년도죠. 근데 주위에 보면 우울증이 너무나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울증은 정신병 중에 하나지만은 우울증이 이제 말하자면은 조울증, 그러죠. 조증과 우울증이 합해서 조증은 굉장히 기분이 up된 것이고 또 순간적으로 또 우울증이 이렇게 되는 것이고, 요즘 또 조현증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조현증은 무슨 병이냐면 옛날 말로 하면 실질적으로 말하면 이제 정신병입니다. 정신분열증, 그리고 공황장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많이 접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모든 것이 이런 우울증하고 연관이 되어갖고 있는데, 그러면 이런 부분들 우리가 우울증이 나타나는 조금 전에 제가 나열했던 여러 가지 중에 우리 수맥이 흘렀을 때 수맥에 대한 그 위해 파장으로 인해서 오는 그런 부분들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불면증도 있죠. 말하자면 여러 가지 불면증, 이런 부분도 수맥파하고 연관이 있고 잠을 잘 못 자는 거. 그런데 실제로 우울증 자체가 제가 치료하고 있는 그 환자 중에도 잠을 못 잔다는, 예, 공무원이거든요. 군에서 근무하는 공무원인데 저는 이제 잘 아시거든요. 저는 뭔 공무원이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을까 했는데 42살 뿐이 안 먹었어요. 근데 건축을 담당하는데, 그것도 시골인데 건축을 담당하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뭔 스트레스가 많냐 그렇게 물어봤더니, 우리가 저는 접해보지 않지만 당사자는 엄청 스트레스가 많다네요. 시골에 그 말하자면 건축 그 크고 그것을 담당해가지고 허가내고 또 그런 어떤 그 이시전을 받아갖고 하는 부분에, 근데 젊은 사람인데 우울증이 와가지고 잠도 못 자죠. 이제 실질적으로 우울증이 오면 신체적인 여러 가지 그런 불안감이라든가 또 잠 못 자는 것은 그만두고 우리 그 오장육부의 여러 가지 기관들하고 작용을 해가지고 호르몬 분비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심지어 남자들 같은 경우는 또 여자들도 마찬가지로 전혀 한참 나이에도 이런 성적인 그런 것도 감각이 없어져 버린다기도 하고 무뎌져 버리고. 그래서 제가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리 수맥과 이 우울증과 관계에 있어서 사회적으로 많이 대두되는데 이것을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연결을 시켜서 또 홍보를 해서 사회적인 문제 되는 것을 좀 우리가 해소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제가 택했던 것이 지금 우울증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우울증은 여러분이 다 아시는 내용같이 기분장애로 이야기되는 우울증은 오늘날 정신건강 분야에서 가장 번번하게 발생되는 질병이다 해가지고 쭉 여러 가지 사례라든가 그리고 또 논문적인 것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정의를 보면 우울이란 단어는 국어사전에서 살펴보면 우울이란 근심, 걱정으로 마음이나 분위기 따위가 답답하고 밝지 못한다고 적혀 있다. 또 여러 가지 그 외에도 다른 사전에 이야기되어 내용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울증을 일으키는 원인도 또 복잡한 인체의 구조만큼 다양하다. 사람에 따라서는 생물학적인 몸의 구조, 곧 생화학적인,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수맥도 포함됩니다. 원인 때문에 우울증이 발생하는가 하면 사회적인, 문화적인 충격으로도 우울증이 나타난다. 이렇게 해서 우울증이 나타나는 여러 가지 요인 중에는 삶의 사건의 요인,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다든가 또한 어떤 불쾌한 감정이라든가 질병이라든가 혹은 이혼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삶의 문제에서도 우울증이 나타날 수 있고요. 또 생물학적인 요인에서도 이건 상당히 전문적인 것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또 문화적인 요인, 또 영적인 요인, 저도 종교를 갖고 있고 또 종교를 갖고 계신 분도 계시지만은 이 종교 생활을 하면서도 상당히 어떤 죄책감이라든가 이런 것을 해소하지 못했을 때 영적으로 오는 그런 부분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또 증상적인 것을 볼 때는 이런 것이 있죠. 우리가 우울증이다 해서 다 병이라고 생각할 수 없는 것이, 우리가 어떤 슬픔을 당했을 때는 당연히 우울증이 오죠. 슬프니까 당연히. 그래서 우리가 정상적인 우울증과 병적인 우울증의 차이도 우리가 그것을 잘 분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울증의 증상에서는 첫째, 수면장애, 식욕, 성적 관심의 감퇴, 자율신경 체계의 그런 문제, 위장 활동 등의 신체적 기능장애가 있고, 둘째는 가정이나 직장, 결혼생활, 학교에서 예상되는 사회적인 그런 역할을 수행하려는 열심이나 능력이 감퇴되는 그런 상태에서 오는 우울증이 있고요. 또 자살을 생각하거나 행동으로 옮기려는 그런 상태도 있고, 또 넷째, 망상, 환각, 혼란이 생겨 현실 검증을 하는데 힘들어지는 그런 부분들. 그래서 참고물로는 장요한, 허균, 임열수 씨의 우울증과 치료에 대한 그런 부분에서 제가 옮겨왔습니다. 이제 슬픈 감정이라든가 고통스러운 사고라든가 신체적인 증상이라든가 또 불안이라든가 또 망상, 이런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우울증이 오는데요. 이제 치료 방법에 있어서는 병원적인 치료도 있고 어떤 항우울증 치료, 전기 충격 치료, 또 심리치료, 인지행동치료, 정신분석적 또 정신치료, 대인관계치료, 가족치료, 광선치료, 바이오 피드백 치료, 경두개 자기자극요법, 뇌수술, 기도를 통한 치유, 이렇게 또 치료에도 아주 수없는 그런 방법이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인 것은 뭐냐면, 얼마 전 미국의 여론조사기관 갤럽과 보건 컨설팅 업체인 웰스웨이스가 2014년 9월 16일에 발표한 삶의 질 조사에서 한국은 말레이시아 36%, 필리핀, 또 인도, 물론 아직도 전쟁의 상처 중에 있는 이라크 보다 낮은 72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안타깝게도 한국은 노인 빈곤율이 1위고 자살률이 1위고 낙태율이 1위고 산재 사망률이 1위고 연간 노동시간이 2위, 부정적인 부분에서는 수위를 다투고 있으며 국민행복지수는 33위. 이제 여러 가지 이런 통계적인 그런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수맥과 우울증에 대한 연구, 수맥과 질병과의 관계에 있어서 정신적 질병, 우울증에 수맥이 미치는 영향, 또 여러 가지 우울증을 발병하게 하는 다양한 원인 중 수맥이 우울증의 생물학적 원인에 있어서 다른 원인과 복합적으로 만났을 때 어떤 증상이 나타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았거든요. 그래서 수맥파의 정의는 우리 앞에서 설명해 주신 우리 회원님들의 여러 가지 이야기를 다 또 우리가 이미 배웠던 부분이고, 수맥파가 수맥이 흘러가면서 변조된 파장을 지표에 방사하는 일종의 에너지파로 정의하면 되겠다. 수직 종파, 감마파라는 부분과 여러 가지 우리가 수맥에 대한 그런 부분은 서두에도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셨고, 또 제가 지금 우울증과 있어서 이 부분을 하면서 저는 그 수맥을 이렇게 또 강의 내지는 설명을 해줄 때 우리 그 전자기파 우리가 그 뭡니까? 그 이름이 뭐이죠? 우리 전자파 측정하는 거? 그것을 가지고 제일 먼저 수맥파를 이야기하기 전에 핸드폰 가지고 핸드폰에 나오는 전자파에 대한 그 우리 몸에 안 좋은 부분을 반드시 먼저 설명을 해줍니다. 우리가 또 우리 수맥 2급 책자에도 나와 있죠. 전자파가 나왔을 때 온도가 올라가는 그런 부분에 대한 수치도 우리가 했고, 또 우리 몸에 그렇게 했을 때 그 파장이 우리 몸에 얼마나 많은 그 자극을 주는 것인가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왜냐하면 핸드폰이 따뜻해져 버리잖아요. 뜨뜻해져 버리잖아요. 열이 받아가지고 그런 부분들. 그래서 제가 그 우울증과 수맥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뭐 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내용과 같이 다리 부분으로 또 허리 부분으로 머리 부분으로 갔을 때 그 수맥파의 영향을 받아서 나오는 질병에 대해서는 다 익히 우리가 배웠던 부분이고, 특히 우울증에 대한 부분은 머리 쪽으로 갔을 때 특별히 우리 뇌에서 나오는 우리가 이제 뇌도 우리가 그냥 뇌 이렇게 하지만은 전두엽, 후두엽, 또 측두엽, 두정엽, 간뇌, 소뇌, 대뇌, 중뇌, 연수, 이 뇌의 기능이 다 틀리잖아요. 거기서 우리가 좋은 아드레날린이라든가 세로토닌이라든가 또 우리가 늘 말하는 멜라토닌이라든가 이런 호르몬이 전체적으로 이런 그 뇌에서 분비가 되고 또 그 중추신경을 통해서 우리 모든 행동, 인지장애를 주관하고 있는데, 수맥파가 그쪽으로 지나갔을 때 모든 그런 호르몬 분비의 교란이라든가 중추신경의 그런 나쁜 영향을 미쳐서 조금 전에 말했던 그래서 우울증이 오는데 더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또 두 번째는 우울증이 있는데 그런 수맥파의 영향으로 해서 낫지 아니하고 치료를 해도 그런 계속되는 그런 나쁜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지 않겠는가 하는 부분을 제가 이제 여기에 간단히 이렇게 조사를 했고 그렇게 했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전자기파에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는데, 전자기파가 몸에 닿을 경우 그 물체의 온도를 상승시키는데 인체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오스트레일리아 인체파동연구소에서 실험 결과에서는 휴대폰 사용 중에 얼굴 부위 조직의 온도가 0.4에서 1.8도 상승한 것을 학계에 보고하였다. 신체 온도가 변할 때 호르몬 분비에는 많은 이상이 생긴다는 것을 이렇게 발표를 해왔고요. 또 몸 안에 어떤 균형이 깨질 경우 반드시 체내에는 질병이 만들어진다. 그러죠? 우리 신체 리듬이 깨질 때는 반드시 질병이 그렇게 온다는 것이죠. 말하자면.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우울증과의 그런 연관되는 그런 부분들을 쭉 그렇게 한번 제가 기록했습니다. 그렇게 됐고, 조금 전에 말했다시피 우리 수맥파가 우리 각 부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준비를 했고, 불면증은 우리가 불면증은 수맥파로도 올 수 있고 조금 전에 말했다시피 우울증으로도 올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자율신경 실조증이거든요. 우리 몸은 혈액, 임파액이 온몸을 끊임없이 순환하는데 이들이 원활히 순환함으로 뇌와 신경계가 건강하는데 우리 몸은 자율신계, 의지와는 관계없이 우리 내장 등의 움직임을 컨트롤하고 있는 신경으로 활동형의 교감신경과 휴식형의 부교감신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교란이 되지만 낮에는 교감신경이 발달해서 up되어서 모든 것을 적극적으로 해야 되고 밤에는 부교감신경으로 마음이 안정되고 정신이 안정돼야 되는데 수맥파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어찌요? 말하자면은 up되기 때문에 잠이 오지 않고 이런 불면증이 오는 그런 증상에 대한 그런 부분들. 그래서 수맥파와 말하자면 우울증은 어떤 부분이 먼저라기보다 이 부분이 동시에 먼저 우울증이 왔을 경우나 또 수맥파로 인해서 우울증에 대한 그런 부분이 더 진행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든가, 여하튼 이 우울증과 수맥파는 앞으로 우울증이 치료하는데도 수맥파 현상이 있었을 때는 이 치료가 상당히 힘들지 않는가. 그러면은 지금 우울증이 현사의 어린아이부터 어른이까지 문제되는 이 시대 우울증과 수맥파에 대한 다른 인식 및 또 수맥파의 홍보를 위해서 제가 이제 이 부분을 택했고요. 또 우울증으로 인한 사회 자살 문제의 확산 방지를 위해서 제가 많은 그런 주제 중에서도 수맥과 질병과의 관계 중에서 특별히 정신적 질병, 우울증에 대해서 이게 간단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